저는 드니스한테 제일 좋은 스킬은 Sunset Flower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그리고 궁? 그나마 궁? Sunset Flower는 그게 없어요. 그게 그 선 delay가 없기 때문에 쓰면 즉시 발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단타 공격으로 적들을 끊어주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그래서 성가신 캐릭터지 딱히 선셋만 잘 피하면은 뭐 그닥 위험한 캐릭터는 아닌데 그게 위험적이어서 그러지. 이속만 빠르면은, 아, 패치됐어요? 언제 패치됐대? 써봐야지. 0.1초, 아, 0.1초. 그 느끼지도 못하는 0.1초. 아, <laughs> 느끼지도 못한다는 그 0.1초.
나를 지켜줘. 흩날려줘요. 숲의 힘으로. 숲의 힘으로.
아주 훌륭한.
그 아름답던 숲이 가득히. Sunset Flower.
잘 가세요. 야는 왜 왔대? 희한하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내한도 안 키고 왔었어?
Sunset Flower 가득히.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Sunset Flower 가득히. 당신은 다르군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와, 더블 kill 떴어. <laughs>
지원이 필요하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지원이 필요하다.
아, 이게 참.
아주 훌륭한.
아, 씨, 순간 놀래라. 영원의 손길이 바로 발동이 안 되네. 언제 패치됐대? 이렇게 돼버렸네.
Sunset Flower 가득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숲의 힘. Sunset Flower.
이야, 우리 편 즉각 즉각 반응을 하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두 내 책임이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지원이 필요하다.
Sunset Flower 가득히.
Sunset Flower.
얘 왜 날 쏘는데? 없어요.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laughs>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나 지금 눈설님 <laughs> 눈설님 채팅 본다고 나 지금 <laughs> 순간 드니스 costume 기부할 마음 없으시나요? 없어요. <laughs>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나를 그 시절로 돌아가기 위해.
순간 놀랬네.
지원이 필요하다.
얘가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는 게 얘가 그 팝업 능력인가 뭔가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운 엘리니어.
에이씨.
날 지켜줘요.
아씨, 새끼.
흩날려줘요.
아군 타워가
야, 나 개피 만들어 놓고 도망가네. 희한한 놈. 야,
흩날려줘요. 봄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빠질 이유가 없잖아. 앞에서 좀 버텨줘도 뭐.
지원이 필요하다.
그래요? 그런 의미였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봄의 향기를
이쪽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흩날려줘요. 봄의 향기를
와씨.
날 지켜줘요. Sunset Flower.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가득히
이거 뭐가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인데 꼭 질 것 같지 않은 타이밍인데 지네.
봄의 향기를.
희한하네. 원래 이겨야 정상인데.
우리를 잊지 마.
위치상으로는 우리가 한 명을 잡고 시작하기 때문에 이겨야 정상인데 희한하네.
흩날려줘요.
희한하네. 내가 지금 딜이 아니지? 딜이 아니니까 좀 딜을 올려야 되겠다. 응?
숲을 썰어볼까?
숲이 그나마 자기 친구인 셈이. 아, 그런 의미인가요?
가득히.
아야, 어디까지 날 보고 있는 거야?
봄의 그 아름답던 숲이 가득히.
아니, 아니, <laughs> 씨. 아이씨, 못 보고 난 지나갈 줄 알았는데. 어, 얘는 뭐지? 아, 얘 버그다. 얘 버그다, 얘 버그다, 얘 버그다. 전지가 얘를 쳐다보고 있어. 얘, 버그다, 버그다. <laughs> 와, 슈퍼히어로인데?
그 시절로 돌아가기로.
아휴, 가지가지 한다, 진짜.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잡자, 우리 이거.
흩날려줘요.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글 뭐하니? 도와줘. 아, 진짜 이글. 시엄님, 왜 그래요? <laughs> 시엄님. <laughs> 우리는 그냥 웃지요.
에린이여, 나를 지키소서.
예, 패치 전. 와, 이거 완전 말렸네. 아, 그래요?
흩날려줘요.
패치 전 써서 시작할 수 있어요.
가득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당신은 다르군요.
샤샤.
감싸 안아줘요. 그 아름답던 숲이여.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요, 가요.
숲의 힘을
아야, 아파라. 아야, 아파라.
가득히. 점프 플라워.
아, 나도 갑밥 먹고 싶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점프 플라워.
토끼님 얘기 들으니까 분위기 먹고 싶어졌어요.
Sunset Flower. 당신은 다르군요. 나를 지켜줘요.
마이너님? 어디 가셨어요? 또 튕겼어?
가득히.
아, 그래요?
Sunset Flower.
우리 몇 명이 튕기는 거지? 이래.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가득히 봄의 향기를.
우리가 레벨이 낮은데. 어디 가셨음?
Sunset Flower. 흩날려줘요.
예, 향연은? 향연이 데미지가 많이 상승됐어요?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와, 타라 데미지가 장난 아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망을 이룰 수 있.
어허, 그래요? 한번 해봐야지. 옛날 이러면 사라졌잖아요.
흩날려줘요.
아, 안 사라지네. 저 잡아야 돼.
숲의 힘으로 날 지켜줘요. Sunset Flower. 흩날려줘요. 봄의 향기를. 그린 엘미니. 우리를 잊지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짓밟았어.
샷! 카인 있을 때 벽에 붙으면 쿨이에요?
Sunset Flower.
에이씨. 이놈의 손고작.
감싸 안아줘요. Sunset Flower. 가득히. 우리를 잊지 마. 숲의 힘으로.
와, 순간 놀랬네. 위에서 승천하라 해가지고 하늘로 올라간 줄 알았어, 진짜. 하늘 날아가는 줄 알았어.
꽃의 향기를 따라가요.
박스에 붙어서 쓸 거고, 그렇구나. 요렇게 쓰란 말이죠. 이제. 가네. 아, 어떤 의미인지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 정보 고마워요, 눈설. 나 옛날에 저것 때문에 진짜 짜증났었는데.
나를 지켜줘요.
아야, 아파라. 빠지자, 빠지자. 아, 이게 이제 되는구나. 아, 이게 돼요, 이제? 요 정도도 되려나?
흩날려줘요.
아, 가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옛날에 참 이것 때문에 제가 그거 뭐지? 드니스 하다가 왜 얘는 안 되지? 이래가지고 얘는 이게 안 되잖아요. 이거는 되는구나. 아, 이거는 되는구나. 선셋은 아직 안 되네. 이게 돼요? 선셋? 저 잡아요, 잡아, 잡아, 잡아. 이걸 내한테 각, 각, 각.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샤, 샤, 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런 건 물어야지. 이런 걸 꼭 물어야 돼.
흩날려줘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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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봄의 향기.
아, 아깝다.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가득히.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그 아름답던 숲이
아이, 아파라. 아이, 아이, 새끼야. 향원도리 슈퍼에서 신발 유닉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고 싶다.
우리를 잊지 마. 나를 지켜줘요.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가득히.
이겼다. 어떻게 이긴지 모르겠지만 이겼어. <laughs> 어떻게 이긴지, 아, 나 새로운 사실을 알았네. 눈설님 때문에. 아, 이 캐릭터가 많이 좋아지면서도 안 좋아지고 막 그러네.
흩날려줘요.
난 타워 칠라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그래도 타워 칠라오. 날 때리소. 빨리 이겨야 돼.
가득히.
<laughs> 아, 눈설님은 드니스도 잘 알고 참 부러워요.
엘리셔도 잘 알고. 혹시 눈설님 제가 아는 분은 아니죠?
엘린의 고통을 기억해.
제가 아는 분은 아니죠? 그러네요. 나 망할 줄 알았어. 이겼네요.